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세법 개정안 집중 분석 이 탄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기계장치는 거의 될 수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기계장치 되는 뭐.
음, 업무와 관련이 있는 기계장치에 대해서는 해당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토지 건물들에 대해서 해주기 시작을 하면은 뭐 한도 끝도 없을 테니까 아마 배제가 된 것 같고, 근데 업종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는 업종들은 또 해줄 수 있다.
네, 다루고 있습니다.
뭐 지방 이전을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감면을 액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네.
네, 뭐 저 상태로 된다 그러면 법인세를 낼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세무탐구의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세무탐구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세법 개정안 집중 분석 이 탄입니다. 법인 사업자 편을 들고 나왔어요. 개인 사업자분들이 많은 이제 공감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법인 사업자분들이 왜 우리 건 없냐?
네.
라고 해서 오늘 준비를 이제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이제 한 주 쉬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됐죠. 네.
네네네. 뭐 작업할 시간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셔서 한 주를 쉬게 되었습니다.
네. 네, 설 연휴는 좀 쉬고 싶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 자, 첫 번째 통합투자세 공지 신설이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어떤 내용에 해당을 할까요?
네, 투자 세액공제라는 게 예전에 이제 쭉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통합투자세액공제라고 해서 음. 좀 새롭게 이제 공제 제도를 전면적으로 개편하는 그런 개편안이 나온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다루고 있는 건데요. 아마 그 글씨가 조금 작아서 좀 잘 안 보일 수 있, 있으실 것 같은데, 어, 통합투자세액공제로 통합되고 또 좀 더 단순화됐다.
음.
그래서 뭐 적용 대상 모든 개인 사업자와 법인 소득, 이제 법인 사업자 음.
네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뭐 소비성 서비스업, 그다음에 부동산 임대업은 제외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구체적인 업종은 또 시행령에다가 또 규정을 해놨고요.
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또 공제 대상에 대한 부분들도 좀 더 명확히 좀 표시를 해놨어요. 뭐 모든 사업용 유형 자산을 대상으로 하되 일부 자산은 제외한다. 이런 식으로 언급이 좀 돼 있고요. 어, 이 일부 자산에는 뭐 토지나 건물 같은 구축물들, 뭐 차량 이런 것들을 좀 제외한다.
네네.
대신에 업종별 특성들을 감안해서 예외를 좀 인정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구체화되어 있는 내용들이 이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뭐 쉽게 생각해서 기계장치는 거의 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기계장치 되는 뭐.
음, 업무와 관련이 있는 기계장치에 대해서는 해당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토지 건물들에 대해서 해주기 시작을 하면은 뭐 한도 끝도 없을 테니까 아마 배제가 된 것 같고, 근데 업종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는 업종들은 또 해줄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이거를 이제 제 생각에는 좀 슬기롭게 잘 활용을 하려고 하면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계들을 이제 잘 고려를 해서 이게 제대로 공제가 되고 있는지, 세액 공제를 해줄 수 있는 대상이 되는지를 문의를 해보셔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통합투자세 공제도 분명히 이제 법인세 어떤 혜택을 보는 데 있어서 충분히 좀 충분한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우리 회사가, 어, 통합투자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좀 더 명확하게, 어, 구분을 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지방 이전 기업에 대해서 세액 감면 관련한 내용이 이제 있습니다. 어떤 내용에 해당하죠?
네. 네, 지방 이전 기업 세액 감면 제도에서 감면 한도를 신설했다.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와 있는데요. 뭐 투자 누계액의 오십 퍼센트, 그다음에 뭐 상시 근로자 수를 고려해서 뭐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제 감면 한도 같은 것들을 좀 명확히 해놓고 있고요.
음.
또 추정 규정, 추징 규정이 있는데요.
네.
그 추징 규정을 좀 일원화해서 뭐 추징 요건 발생 시점에서 소급해서 오 년간 감면세액을 추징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나와 있고, 적용 기한도 이천이십 년 말까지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말로 연장되었다.
음.
이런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
네.
뭐 지방 이전을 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감면을 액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네.
네, 뭐 저 상태로 된다 그러면 법인세를 낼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실제로 법이 개정된 내용을 확인해 봤는데요.
네.
이 감면 한도 신설 규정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개정 규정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 않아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아마 이 감면 한도 부분은, 어, 실제로 이제 법을 개정하는 데에는 좀 제외를 시켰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합병 분할 시에 기부금 한도 초과액을 손금 산입 한도. 뭐 이 내용은 어떤 내용에 해당하죠?
네, 기부금에 대해서 손금산입 해준다는 내용인데요. 원래 이제 합병 분할 이제 시에는 어, 그런 내용들이 이제 없었는데, 이제 합병 분할 전 해당 법인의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한도 내에서 기부금도 손금산입을 허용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거고요. 또 승계받은 사업에서 발생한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또 한도 내에서, 어, 잔여 기간 동안 또 손금산입을 허용하겠다. 이렇게, 어, 내용들이 좀 명확화됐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합병하는 회사가 기부금을 우리가 이제 많이 지출하게 되면은 일정 범위 내에서는 기부금 인정해주고 넘어가면은 이제 인정해주지 않는데 이걸 그냥 없애버리진 않고 이걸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합병할 때 기부를 많이 한 회사들은 이제 선택을 잘 하면은 혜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까요?
네. 음. 네, 추가적인 손금 산입이 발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네.
네네네. 자, 네 번째는 출자자에 대한 이 차 납세 의무 제도의 합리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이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요. 제이 차 납세 의무라는 개념이 좀 있어요. 근데 있는데 그 적용 대상을 좀 더 축소해가지고 코스피, 코스닥 상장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 차 납세 의무 대상에서 제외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대상자를 좀 조정해서, 어, 무한책임 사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한명회사 사원, 합자회사 무한책임 사원이라고 좀 명확하게 표시를 해놓고 있어요.
네네네.
네. 그리고 뭐 법인의 경영에 지배적인 영향력을 행사한다라는 명확한 표현을 써가지고, 어, 기존에는 이제 그냥 권리를 실질적으로 행사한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었는데 조금 더 명확하게 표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예시까지 뚜렷하게 있네요.
네,
음, 임원 임명권을 행사할 수 있고 사업 방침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 그러면 사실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보는 부분인 거고요. 이 차 납세 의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가점주주가 넘어가게 되면은 법인이 내야 되는 세금에 대해서도 공동 책임을 연대납세 의무를 진다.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코스피 코스닥 상장 법인은 제외시켜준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내용은 벤처기업 출자자의 이 차 납세 의무 면제가 되고 있었나 보네요. 연장을 해주겠다. 이제 이런 내용에 해당을 합니다.
네, 기존부터 해주고 있었고요. 어, 적용 기한이 이천이십 년 말까지였는데 그걸 이제 이천이십이 년 말로 이 년 연장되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벤처기업이 상당히 좋겠군요.
네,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투자하라는 쪽으로 이제 안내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음.
네.
네네네. 자, 여섯 번째 내용은 이제 중간예납 의무 면제 대상 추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법인세 중간예납 의무라는 게 있어요.
네네.
네, 중간 시점에 이제, 어, 법인세를 한 번 더 미리 낸다라는 개념인데요.
음.
근데 여기서, 어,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사립학교를 경영하는 학교 법인은, 어, 면제 대상으로 포함시킨다라고 이제 추가가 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네네. 뭐 중간예납을 하는 게 뭐 안 내고 나중에 삼월 달에 안 내고 도망갈까봐 중간예납을 하는 건가요?
어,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네.
뭐 세부담 측면에서 뭐 한 번 더 이제 중간 한 정, 절반 정도는 일단 먼저 내고, 어, 내라는 그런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어, 법인세를 걷어들이는 세무사 입장에서 또, 어, 미리 좀 이제 그 세수를 확보한다는 측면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네. 굉장히 예, 진지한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땀 흘릴 뻔했습니다.
네.
네.
자, 일곱 번째는 이제 대손금, 손금불산입, 가지급금 등의 특수관계인 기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특수관계인에 대한 가지급금 같은 경우에는 설령 대손이 음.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대손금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렇게 이제 지금 현재로서도 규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과거에도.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대여 시점의 특수관계인이라는 표시를 좀 더 해줘서, 어, 특수관계인의 판단 시점을 조금 더 명확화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저게 분쟁이 되어서 저희가 이제 대손금 관련해서 내용을 이제 다룬 판례에서도 이게 도대체 대손 시점에 해당을 하는 부분인 건지 아니면 이 특수관계자를 어느 범위까지 엮어야 되는지 뭐 이 부분이 상당히 이제 논란이 있었던 부분을 좀 명확화해줬다.
네. 음. 네.
이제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판례에서도 항상 이 특수관계인의 판단 시점에 대해서 이제 쟁점이 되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 판례의 어떤 내용들을 이제 법제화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자, 여덟 번째 내용은 연결납세 적용 시 완전지배 범위 명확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연결납세 제도라는 게 있어요. 법인, 법인세에는.
네.
연결납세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 지배하고 있는 법인들끼리 연결, 같이 연결해서 합, 합해서 법인세를 내게끔 만드는 건데, 어, 거기서 이제, 어, 조금 더 명확하게 표시를 좀 해준 거죠.
네. 음.
완전 지배 범위에 대해서 자기 주식을 제외한 모든 주식을 전부 보유하고 있는 경우엔 그 자기 주식은 완전 지배 판단할 때 제외하, 제외하고 판단한다 라고 좀 더 명확하게 좀 표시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옛날에는 이제 뭐 저런 뭐 질의가 많았나 보네요. 자기 주식은 도대체 넣는 거냐 안 넣는 거냐 이제 이런 질의를 하고 나니까 당황했겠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런 내용이 있었네. 또 이렇게 돼서 이제 법제화가 되어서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지방 이전에 관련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일전에 한번 다뤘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때도 미리 언급은 해드렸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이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기업의 지방 이전에 대한 과세 특례 적용 기한이 이 년 더 연장이 됐다.
네네.
이거는 공장에 대한 대도시 밖 이전, 그다음에 법인 본사에 대한 대도시 밖 이전, 둘 다 이천이십 년 말까지였는데요.
네네. 음.
이천이십이 년 말로, 어, 이 년 연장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네네네네. 이전한 법인에 대해서 차, 시세 차익을 냈다는 얘기인가요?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과세를 특례를 해주겠다는 내용이 되죠?
어, 요 과세 특례 같은 경우에는 공장을 대도시에서 대도시 밖으로 이전할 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공장을 처분하고 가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 처분에서 발생한 처분 이익에 대해서 나중에 과세하겠다는 개념이에요.
음, 오 년.
법인 본사도 마찬가지고요. 네네네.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정확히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한 내용은 기존에 이제 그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오 년 동안 이 양도 차익이 이제 상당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건데요.
그렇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세금 안 내고 투자를 많이 해서 돈 많이 벌고 오 년 후에 내고, 만약에 회사가 망하면 안 내도 되고, 뭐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망하면 안 되죠. 네. 네, 잘 돼야죠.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이제 조세 특례 제한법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중소기업 공장 이전에 대한 과세 특례예요. 요것도 이제 뭐 간단하게 기존 내용을 보면은 이것도 양도소득세에 대한 과세 특례인데요. 어, 이 년간, 이 년 이상 유-, 이제 운영하고 있던 공장을 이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이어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밖으로 이전하는 경우입니다.
음.
이럴 때 이천이십 년 말까지 이제 아까 똑같이 오 년 이후에 이제 과세하겠다라는 개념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 년 말로 이 년간 연장이 되었다는 내용이에요.
네.
네.
내용들을 보면은 다 조세특례 제한법에 관련한 내용에 해당을 하는 것 같습니다. 대다수의 내용들 자체가.
그쪽 부분이 많죠. 네네네.
그리고 관련한 내용들의 대다수는 세공제나 감면이나 어찌 보면은 알 법도 하고 모를 법도 같은 이 묘한 분위기 속에서 네, 이 부분은 챙기지 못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내용들을 그래도 좀 숙지를 하신 다음에 이 중에 내가 해당하는 부분에 뭐가 해당하는 부분인지를 조금 의뢰도 하시고 질의도 하시고 좀 찾아보시고 관심을 좀 가지시고 슬기로운 어, 세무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 법인과 관련된 이제 그 개정 내용들 중에는 이제 앞에서 이제 개인 사업자 편에서 다뤘던 부분들 중에서도 공통적으로 해동, 해당되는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네네.
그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다루기엔 조금 시간이 부족해서 어, 여기에 넣진 않았는데요. 음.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 사업자 편을 보시면은 어, 그 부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아, 네. 좋아요 음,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구독.
다음 시간까지 잘 계시고요. 저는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
네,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